국내에서 처음으로 ETF 선물에 투자하는 ETF가 출시됩니다. 바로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ETF 선물 ETF입니다. 이 상품은 한국 거래소에 상장된 나스닥 100 ETF 선물에 투자하는 상품인데요. 그래서 상품명에 ETF가 두 번 들어가 있습니다. 미국 나스닥 100 ETF는 미국 빅테크를 포함한 우량 기술주 100종목에 투자하는 상품으로 성장성의 대표 주자로 손꼽힙니다. 국내에도 각 운용사별로 다양한 상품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이번에 상장하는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ETF 선물 ETF는 주식이나 선물이 아닌 ETF 선물에 투자합니다. 나스닥 100의 성장성을 추구하는 것은 동일하지만 편입 자산이 다른 만큼 기존의 미국 나스닥 100 ETF와는 다른 장점을 누릴 수 있습니다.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ETF 선물 ETF는 국내 최초로 ETF 선물에 투자하는 ETF입니다. 기초지수인 KRX 나스닥 100 ETF 선물 지수는 KRX 선물 시장에 상장된 타이거 나스닥 100 ETF 선물의 수익률을 추정합니다. 기존에 출시된 미국 나스닥 100 ETF의 경우 미국 시장에 상장된 주식이나 선물을 기초자산으로 하기 때문에 거래 가능 시간 차이로 인한 불편함이 있었는데요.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ETF 선물 ETF는 국내 시장에 상장된 선물에 투자하는 만큼 개별 주식 선물과 같이 실시간 가격으로 투자할 수 있습니다. 해외 주식형 ETF에 투자할 때 주의해야 할 것 중 하나가 괴리율입니다. ETF 괴리율은 ETF의 시장 가격과 실제 가치 간의 차이를 뜻합니다. 예를 들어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ETF의 장중 NAV가 12만 7,050.36원인데 현재 12만 6,100원에 거래되고 있다면 괴리율은 마이너스 0.748%가 되는 것인데요. 이처럼 괴리율이 마이너스라면 ETF가 저평가됐다는 거고 반대로 높으면 해당 ETF가 고평가됐다는 의미입니다. 고평가된 ETF를 매수할 경우 투자 손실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투자 시 반드시 괴리율을 체크해야 합니다. 국내 나스닥 100 ETF의 최근 1년 일평균 괴리율은 약 0.27%대로 나타났습니다. 이처럼 해외 주식형 ETF에서 괴리율이 나타나는 주된 이유는 시차로 인해 거래 시간이 다르고 휴무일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ETF 선물 ETF는 장중 실시간으로 거래되는 ETF 선물에 직접 투자하기 때문에 시차나 거래일 차이에 따른 괴리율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게다가 아시아 시장에 형성되는 선물 가격이 얼마인지도 파악할 수 있죠. 국내 투자자 입장에서는 CME 나스닥 선물, 프리마켓 등락률까지 INAV에 반영된 가장 투명한 가격으로 미국 나스닥 100 ETF에 투자할 수 있는 셈입니다. 나스닥 100 지수에 투자해야 하는 이유 모두 알고 계시죠? 나스닥 100 지수는 미국 증시의 성장성을 상징하는 대표 지수인데요. 엔비디아, 테슬라 등 대표적인 빅테크 기업뿐 아니라 아스트라제네카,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등 각 기술 분야의 최고 혁신 기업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나스닥 100 지수 내 주요 종목들은 세계적인 기업으로서 미국 내에서뿐 아니라 글로벌 매출 다변화를 통해 성장을 이끌어가고 있죠. 2010년 상장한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ETF는 미국 증시 성장 및 글로벌 기술 혁신과 함께 눈부신 성장을 해왔습니다.
2024년 11월 현재 약 12배가 넘는 수익률을 달성하면서 순자산 규모가 4조 원을 돌파할 만큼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장기 투자의 대표적인 성공 사례입니다. 꾸준히 성장하는 미국 나스닥 100 투자, 앞으로는 더욱 스마트하게 투자해보면 어떨까요? 타이거 ETF는 다양한 미국 나스닥 100 ETF를 라인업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상장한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ETF 선물 ETF는 일반 개인 계좌에서 투자할 때 그 효과를 제대로 누릴 수 있습니다. 국내 미국 나스닥 100 관련 ETF 중 가장 낮은 보수와 낮은 괴리율을 제공하거든요. 단 ETF 선물에 투자하기 때문에 퇴직연금 계좌에서는 투자할 수 없습니다. 연금저축 계좌에서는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ETF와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TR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환율에 대해 서로 다른 전략을 구사하는 만큼 환율 상황에 따라 자유롭게 스위칭 매매를 할 수 있습니다. 퇴직연금 계좌에서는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채권 혼합 ETF를 적극 활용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상품은 채권 혼합형 상품으로 퇴직연금 계좌에서 100% 투자할 수 있고 주식형 ETF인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ETF와 함께 투자할 경우 나스닥 100 종목 비중을 늘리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는 미국 나스닥 100 지수에 투자할 때 계좌별로 어울리는 ETF를 담아서 효율적으로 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투자는 잘 알아보시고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만.